자, 3쿼터 시작합니다. 자, 점수가 벌써 8점까지 벌어졌어요. 야금야금.
결승 이제 시작이죠.
네?
이제 시작이죠.
그렇죠. 이제 후반전부터 누가 더 실책을 안 하고.
네, 후반전부터. 네. 그렇죠. 누가 더 버티냐.
자, 김우영 선수 들어왔네요. 어썸에서. 저는 권성준 선수를 좀 더 투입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권성준 선수가 괜찮았거든요. 이야, 후반 시작부터 지금 실책이 나오네요.
자, 사이다는 턴오버로 시작을 합니다.
네. 어썸이 이 기회를 잡으면서 분위기를 끌고 가야 되거든요. 좋아요, 김우영. 커팅 좋았죠. 아, 마무리가. 오! 아,
레이업 넣는데 리버스 레이업을 못 넣어요.
아, 김정섭 선수. 아, 김대영. 이야, 이거는 <laughs> 김대영.
와, 엄청난 레이업.
이야, 춤 한번 또 치겠는데요.
김대영 선수 감이 좋네요.
좋아요. 치나봐요. 아, 실책이, 네.
아, 턴오버 나오면 안 돼요. 턴오버.
구교원. 김정섭 보여줘야죠. 김정섭. 김정섭 보여줘야 돼요. 아, 아쉽네요. 이거는, 네.
아, 턴오버가 너무 아쉬워요.
아, 이건 좀 기본적인 턴오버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오히려 분위기는 사이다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마강용이랑 김대영의 원투펀치가 너무 세거든요, 지금.
김대영을 뛰게 냅두면 안 될 것 같아요. 속공을 하기 때문에.
그쵸, 네. 맞아요. 김정섭 보여줘야 돼요.
공 봐야죠, 공.
네.
좁아요, 좁아요.
김정섭.
아, 위험합니다.
아, 불안합니다. 박중현. 아, 메이드가 안 됐어요.
아이고, 이것까지. 자, 다시, 다시.
구교원.
24초 있거든요.
네. 24초예요. 천천히 해도 돼요. 오, 마강용!
아, 이거 먹히나요?
이야!
김대영!
와! 대단하네요. 이야, 김대영, 마강용. 미쳤어요. 와. 3쿼터 시작한 지 2분 됐는데, 쫙 벌어졌죠?
자, 2분 만에 점수가 쫙 벌어졌어요.
19점.
12점 차까지 벌어집니다.
네.
31대 19예요.
오늘 누구랑 하세요? 스피드?
뎁스?
랩사.
분위기가 가면 갈수록 사이다가 점점점 더 달아올리는 분위기예요. 세 경기째인데.
지치지 않습니다.
네. 체력 훈련 엄청 했나봐요. 굿패스인데.
좋은 패스 나왔죠?
그거 해야죠. 해줘야죠.
아, 아쉬워요.
아, 메이드가 안 돼요.
배영환 선수. 배영환 선수 너무 많이 놓치네요, 이번 경기.
그렇죠. 아, 김대영.
아, 김대영 선수.
좋네요. 마광용? 아, 그렇죠.
나가야죠. 속공 나가야죠. 속공 나가야죠.
이제 지칠 때가 왔어요.
속공 나가야죠. 속공 나가야죠.
네.
배영환 선수. 아, 이제 하나 해줍니다.
아, 실책을 많이 하네요.
사실 이전에 4번 정도 배영환 선수가 공격을 다 실패했거든요.
네, 실책이 많았어요.
처음부터 다시 차근차근 하면 됩니다. 아직 10점밖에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경기고요. 재밌어질 수 있습니다. 이지훈.
아,
김대영이? 우와.
야, 김대영 선수 엄청난 활약 보여주네.
이야. 비디오팀 대단한데요?
BDR 팀 지금 물 만난 고기처럼
네. 팔팔하게 아주 마광용을 날아다니고 있어요.
사이다에는 마강용만 있는 게 아니다.
네. 보여주네요.
사실 마강용 선수는 전 경기들에 비해서 좀 지친 기색이 있는데 김대영 선수는 오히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네, 많이 지쳐 보이죠. 오히려, 와, 짜배기 한잔 하고 온 건지 잘 뛰네요. 달아오르는 것 같아요. 아, 기도부터 성공시킵니다.
자, 자유투 2구 모두 성공하면서 12점 차입니다. 아, 이정 선수도 득점력이 지금 좀 막혀 있어요.
좋아요.
사실 어썸의 포워드들이 좋은데, 아, 리버스 레이업 권성근
우와, 보여주네요. 네, 말하자마자 보여주네요. 포인트 라인.
득점해야 돼요.
아.
사실 권성근 선수, 이지영 선수 득점해야 돼요.
권성근이 자기를 왜 써야 하는지 보여줬거든요.
지금 제1의 전성기거든요.
김대영. 또 어떤 마광용이랑 오!
자, 김대영 또 스크린 부르겠죠.
잘 빼줬어요. 이지훈. 이야, 이지훈.
와,
이야. 공이 골대를 부르는 골대 공을 부르는 것 같아요. 쏘면 다 들어갑니다.
아, 어썸이 잔실수들이 많아요, 지금.
위험하죠.
득점을 계속 하고 있는데, 네.
아, 이거는 좀 기습 3점인데.
잔실수들이랑 급한 공격이 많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여유롭게 할 필요가 있거든요.
완전히 열렸죠. 아, 레이업!
아, 근데요.
레이업!
마광용이랑 같이 뛰어요. 아, 메이드가 안 됐어요.
어우, 야, 엄청난 수비였죠.
오종배. 좋아요.
아, 이남규 선수 마음만 급해요.
아, 구교원. 조금 빨리 해야죠. 아, 파울 불렸네요.
아, 이남규 선수 레이업 두 개를 이렇게 날리네요.
아쉽네요, 어썸. 어썸이 잔실수들이 너무 많아요.
자, 점수 35대 23. 지금 35대 23입니다.
사이다가 앞선
사이다 12점 앞서고 있고요.
네, 어썸의 공격으로 작전 타임 끝나고 여기서 만들어 봐야 되거든요. 어썸 더 벌어지면 안 돼요. 3쿼터기 때문에. 아, 좁아요.
나와야죠, 나와야죠.
나와요.
좁아요, 좁아요.
좁아요.
세트 해놓고 슛 쏘기보다는. 권정우 선수 1대1 좋아요.
우와. 권성근. 이야, 권성근 좋네요.
야, 제1의 전성기는 다릅니다.
야, 권성근. 네.
메이.
와, 어썸에서 컨디션 제일 좋아요.
와, 소고 밀어야죠, 밀어야죠.
아, 지치게 밀어야죠.
수비 잘했어요.
굿패스예요. 마무리 해야죠.
와, 이남규 선수 속공을 3개째 날립니다.
이야, BDR 팀. 야, 이거 BDR 팀이 잘했다고 해야 될지 이남규가 못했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좋은 공격이었지만 수비가 더 좋았죠, 사실.
네, 그렇죠. 야, BDR 팀 눈망울이 똘망똘망해요 지금. 와, 대단합니다. BDR 팀이 왜 BDR 팀인지 보여주고 있거든요.
권성근 1대1 좀 더 시켜봐도 될 것 같은데.
네, 권성근 한 번 더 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컨디션 네,
권성근 시켜봐도 될 것 같아. 안 되는 사람이 하는 것보다.
그렇죠. 구교원.
이것도 턴오버예요.
번호가 너무 많아요, 어썸.
좀 더 절실하게 임해야 되는데 너무 턴오버가 많으니까 게임 말리면 안 되거든요.
아, 김대영 선수 잠깐 바꿔주네요. 4쿼터를 위한 포석인가요? 잠깐씩 해주네요.
3쿼터 이대로 버티면 되거든요. 두 자릿수만 유지하면 사이다 좀만 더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차서요. 우와.
야, 마광용 선수 커팅 좋습니다.
김대영이 나가니까 마광명 내가 아직 있다라는 걸 보여주네요. 진짜 킹콩 같아요. 거의 킹콩 수준이죠.
아, 갈 필요 없어요. 뭐 하러 갑니까? 아, 같은 팀인데.
저것도 이지였거든요. 레이업 넣으면 되거든요.
아, 같은 팀인데 배영환 선수 저를 왜 가나요?
어썸 실책이 너무 많아요. 어썸 좀 줄여야 돼요. 너무 급해 보여요. 12점 차가 큰 점수가 아닌데. 아쉽네요.
아, 배영환 선수가 오늘 활약이 좀 아쉽네요.
어? 집중 안 하네요.
아, 소동자 블락 좋았죠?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김정섭 좀 리딩을 권성근 보여줘야죠.
배영환 3점.
배영아, 짧아요.
아, 배영환. 배영환.
오, 수비 좋았어요.
오, 수직 수비였죠? 수직.
야,
와, 수비 좋은데. 지금 어썸은 수비가 좋은데 이거를 좀 공격으로 연결을 해야 돼요.
그렇죠. 마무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아, 구경원 선수.
구교원. 오! 이재훈 선수 좋아요. 괜찮아요. 아, 지금, 야, 이재훈 선수가 키가 엄청 큰 편은 아닌데 잘 버텨주고 있거든요. 마광용이랑 계속. 세 경기째 둘이서 인사이드를 책임지고 있어요. 구교원 열렸어요. 보여줘야죠.
아, 권성근 선수.
이 선수가 저 이거는 사이다 파울이죠.
득점이 나와줘야 될 상황에서 안 나와줘 버리니까 사실 점수 차이를 좁히지 못하죠.
그쵸. 그쵸. 아쉽네요.
권성근 선수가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네, 권성근이 안 돼요 이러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김정석. 좋아요. 해야 돼요.
파울 아닌가요?
아, 좋아요.
김상섭 선수의 좋은 패스 나왔고요.
권성근, 이야,
다시 점수는 10점입니다.
깔끔합니다. 잘 만들었어요. 김상근이, 이야, 좋은데요?
아, 이게 파울인가요?
이거는 좀 아쉽죠? <laughs> 조금 아쉽죠? 네. 억울할 만합니다. 팀 파울이거든요. 아, 억울할 만해요. 팀 파울이기 때문에. 자유투. 오늘 컨디션 좋은 마광용이네요. 두 개 넣으면 또 아직 점수가 못 좁히거든요.
아, 잘 때리고.
대단합니다.
38대 27이야.
그렇죠. 가야죠. 더 이상 벌어지면 안 돼요, 어썸은. 자, 권성근. 아, 답답하죠? 네.
지금 다 돌파해요.
아, 그렇죠.
나 돌파해서 빼면 너가 돌파해. 너가 돌파해서 빼면 얘가 돌파해.
폭탄 돌리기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원샷을
원샷 플레이 해야죠. 19초 남았으니까. 어썸은 이거 무조건 성공시켜야 됩니다.
이거 공격 성공을 하고 끝내는 거랑 안 하고 끝내는 거랑 두 자리 점수 땡가 한 자리 점수 땡가 느낌이 확 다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느끼는 부담감이 달라지죠. 네.
공 다 어디 갔어?
공이 하나가 없어졌어. 권상훈이 볼을 한번 더 잡고 던졌으면 좋겠거든요.
아, 무리예요.
아, 빨라요. 넣으면 되거든요.
아, 선수 공격을 왜
됐어요. 수비 하나 해야죠. 수비 하나 해야 돼요. 아, 좋아요.
아, 어쨌든 김우영 선수가 다시 putback으로 득점을 하고 3쿼터 38대 29 9점 앞선 상태로 마치겠습니다.